사랑 빠졌어? 어쩔 수 없어.
But
6 years maximum.
여기 용대리황태. 야장에 앉으면 되겠다. 이마트 말하면 될 것 같은데? 사장님, 저희 4명인데 여기 앉아도 돼요?
좋다.
일로 앉으시면 돼요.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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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 먹을 거야? 내가 시키고 올게.
Okay, Russian style.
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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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Just 창렬. Do you know 창렬?
뭐 골랐는데?
새우튀김.
황태, 황태, 황태. Anything is just one.
Okay.
<laughs> 사장님, 저희 황태 버터구이 일단 하나 주시고요.
버터구이는 사실 양도 얼마 안 되고.
아, 그래요?
그럼 양념
먹태가 나세요. 먹태가 다 소스에다 찍어 잡수는 것이 놓고.
아, 그럼 먹태.
그래, 그럼 먹태 일단 하나 주시고 생맥 먹을 사람.
나 생맥.
우리 집 한번 오셨던 것 같은데.
처음 왔어요.
First time, yeah.
아,
<laughs> 생맥 두 개랑 처음처럼 하나 일단 주세요. 그럼.
예.
하고 먹태구이.
먹태 하나.
여기는 일단 아까 먹은 데서 가깝기도 하고 요새 날씨도 밖에 야장 먹기 딱 좋은 날씨잖아. 예, 방해꾼들이 좀 있는데.
참이슬 드리면 되나?
아, 상관없습니다. 참이슬 주셔도.
예, 예.
여기 한번 와봤었어.
아, 한번 와봤다고?
응. 여기서 그냥 2차로 먹기 여기만한 데가 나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우리는 여기서 그냥 한 잔 먹고 가볍게 먹태에다가 2차로 하나 더 시켜가지고 얘기 좀 해보고 2차 오늘 하려고.
나가라! 소주해라!
일어나라! 대한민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Kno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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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nock.
야, just me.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짠. 아, 소주를 드시네.
근데 누나 하나 더 시켜놔야 될 것 같긴 해. 맞지? 그거 봤는데 두 개는 시켜야지 그래도 예의요, 예의.
배가 불러.
근데 우리는 예의를 중요시 여겨가지고 짜파게티 하나 먹을까? 그럼 짜파게티 나중에. 아, 이따가 그럼 시킬게 그러면.
Go go go.
오, 소맥.
한 잔.
나도. 나도.
나오는 거 보고.
응.
화장실 갔다 온다.
밖에서 먹기 딱 좋다 근데. 아, 시경이 형 또 따라오는 거 아니야? 감사합니다. 삼각지는 너무 이제 핫해졌고 딱 여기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 그냥 적당히 그러니까 30대들이 와서 한 잔 먹고 동네도 조용하고 지금 날씨가 딱 야장에서 먹기 좋잖아. 그러니까 이거랑 같이 한 잔 하는 거 좋은 거지. My friend.
나중에.
아.
축구.
야, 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암.
9 start.
Yep.
우리는 보통 토요일 밤에.
Hey, hey.
They don't like just drinking everyone. We drunk just 4 o'clock to 5 o'clock, but we play just pool and play soccer in air.
존나 질린다. 존나 질린다. 진절머리.
I'm just worried. We usually drink at 토요일 밤에 and next day 일요일에 몸이 너무 힘들어서 <laughs> 축구 어떻게 같이 잘 모르겠는데.
지금.
But okay, I'll try.
Oh, yeah, and you, if you come and so Wednesday, play the
I'll try.
존나 질린다 진짜.
after your 이제 company.
Wednesday is fine.
Yeah.
I make a promise. I buy
Yeah.
와우. 와우.
축구 운동화 사고.
Oh, yeah.
화이팅!
누나는 만약에 이거를 아니었다면 한국 남자를 만났었다면 몇 살 밑에까지 괜찮을 것 같아?
나이 차이 진짜 중요하진 않은 것 같아. 근데 내가 여태까지 만났던 사람들은 위건 아래건 그렇게 나이가 느껴질 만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아니었어. 그냥 나이 숫자만 봤을 때,
단순히 생각했을 때, 숫자만 봤을 때. 아니, 그거는 왜냐면 사람마다 다른 거잖아요. 어떤 사람 위아래 여섯?
위아래 여섯. 어, 위아래 여섯.
갑자기 왜? <laughs> 러시아에서는 나이 차이 봐요?
I try.
아, 러시아
예.
Most of my Russian friends,
Yeah.
same age.
Same, it's just same age.
Same age couple, yeah.
나를 너무 이렇게 <laughs> 틀어서 쳐다본다.
그래서 어떻게 하지?
결이 재밌지 지금? 결이 재밌으면 됐다.
아, 나는 사실 다 4살 차이가 딱 그 마지노선인 것 같아.
위아래로?
위아래. 이거를 너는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아, we are, we, 아니, we.
일단 이 비디오 보는 사람들에게 I want to say something.
러시아 말로 해. 괜찮아. It's okay.
It's okay.
Ребята, лучше жениться на девушке, которая младше вас.
와.
Хотя бы немножко. Но если вы влюбились окончательно и бесповоротно в девушку, которая
공감을 못하겠다, 근데. <laughs>
<laughs> 리액션을 못 해주겠어.
возрастом старше, то делать нечего. Моя ситуация. Finish. In general, like the 일반적으로 age gap, girlfriends, like being a man for girlfriends, 6 years maximum.
자, 그럼
아, 오케이.
<laughs>
<laughs>
결론 나왔다.
맥시멈이다.
Maximum 6 years, yeah.
나의 별로 중요하지 않아. But 6 years maximum.
난 동생이라고?
사랑 빠졌어? 어쩔 수 없어.
어.
이거를
오빠 근데 이거 시킨 거 맞죠?
짜파게티? 면을 뽑나 본데?
아저씨가 저기서 여기 퍼포먼스 하던데 먹태도 막 손으로 굽고 막 손으로 막 뜯고 하던데.
예, 짜장면 하듯이 진짜 직접 반죽.
오라라 깜시 깜시 깜사.
<laughs> 천상 유튜버인데요?
어. 근데 나는 못하겠어 이거를. 상욱이처럼 어떻게 말을 잘할 자신이 없어.